바다로 간다. 정철. 구름 한 점 발에 깔고 길은 하늘 덮고 바다로 간다. 밤 되면 큰 술이 등지로 가고 연기 피우는 구름 강기슭 마을에 앉는데 지친 몸 무당 여울목에 잡고 붉은 꽃 피어 밝히지만 검은 각혈 석양은 그만의 가슴 아린가. 물안개로 강처녀 허리에 휘감고 한 줄기 바람에 사라진 사랑도 했다. 흰 구름 큰 재 넘을 때 봉우리에 걸려 눈물 흘린 사연도 있다. 그렇게 대갈 수 없는 길엔 후회만 가득한데 꿈은 언제 잡으려는지 아직 멀었다. 바다 보이는 언덕까지는.